큰, 어, 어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뭐 또 어떤 교회는 전환하자는, 어, 목회자의 제의에 <laughs> 장로님들이 강력히 반대해가지고 시작도 하기 전에 큰 싸움으로 <laughs> 사단이 나는, 어, 뭐 그런, 어, 어, 예들도 있고 합니다. 어, 이것은 뭘 반증하냐 하면 지금, 어, 현대 교회가 가고 있는 흐름, 대형 교회화, 그리고, 어, 대형, 어, 큰 규모의 회집 중심의 교회로부터 탈피해야 되겠다. 예. 회집 중심의 교회가 어떤 겁니까? 마치, 어, 티켓 사가지고 영화관에 들어가서, 어, 영화 상영 시간에 앉아 있다가 끝나면 나와서 뿔뿔이 다 흩어지고, 어, 그 영화 상영 시간 외에는 함께 모이지도 교류되지도 않는, 그리고 영화가 끝나고 나면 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누가 누구인지 전혀 구분이 되지 않는 그런 형태의 교회로 소위 전락한 것에 대하여, 대하여 저항하는 또는, 아, 그 돌이키고자 하는 하나의 시도로 가정교회의 운동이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어, 생각합니다. 가정교회의 강점을 이야기하면, 현대에 이루어지고 있는 가정교회의 강점을 이야기하면 서로 몇몇 안 되는 소그룹들이 가정을 중심으로 모이기 때문에 거기는 첫째, 전혀 익명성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영화관에 가면, 어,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누구인지 별로 신경 쓸 필요 없죠. 그리고 몰라야 더 편하게 영화 감상할 수 있죠. 네. 그런데, 어, 소위 가정교회라는, 어, 그, 어, 체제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감추어질 영역이 그만큼 없어집니다. 반면에, 어, 모든 것이, 어, 공유되고 드러나고 서로가 잘 알게 되어지기 때문에 내 삶의 자리에서, 어, 교회 모임이 이탈할 수가 없어요. 삶의 자리가 교회가 되고 또 교회가 내 삶의 자리가 되는 이런 그 상호 연관성이 강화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정도의 규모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 정도의 규모라고 한다면 그 소위 영화관과 같은, 어, 그런 익명성, 어, 어, 그까지는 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우리 교회는 주일날, 어, 외, 외부에 낯선 사람들이 오면 모든 사람이 다, 아, 저분은 처음 온 사람이다 알 수 있죠. 그죠? 예. 그래서 함께 예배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서로 누군지는 아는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까지는 된다 하지만, 어, 또 우리가 큰 교회가 아니지만, 아니지만 주일날 오후에 이런 이 순서가 끝나고 흩어져 버리면 다음 한 주 뒤에 예배에 모일 때까지 그 사람이 어디서 뭐 하는지, 그 삶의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 사람의 고민과 애환이 무엇인지 서로가 모두 단절된 채 다음 주일날 예배에서 만나면 아, 살아있었구나, 얼굴이 좋고 쾌활하면 아, 잘 지냈구나, 그 정도의 이해 수준을 넘어가지 못하는 작은 교회이지만 아직 더, 어, 그 소위 초대교회가 가졌던 가정교회 모임에서 가지는 친밀도나 긴밀한 상호 의존성 이런 것들은, 어, 더 회복되어야 할 필요를 가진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어, 그런 것이 되려면, 그런 것이 되려면, 어, 누군가가, 어, 애를 쓰고 수고하고, 어, 먼저 그 눈물을 흘리는, 어, 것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어, 그 교회들이 익명화되어가고 대형화되어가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연스러운, 성경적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우리 타락한 본성에 맡겨두면 흘러가는, 그대로 흘러가 버리는 자연스러움입니다. 우리가 서로 익명성을 보장받고, 보장받고자 하고 다른 사람과의 일정한 거리를 두고 나를 보호하려고 하는 것은 타락한 본성이 가지는 자기 보호 욕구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안주해 버리면 천상적 실체로서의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교회를 맛보는 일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 힘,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속이 달라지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있지만 우리가 아직 타락한 본성의 영향을 받는 존재로 있지만 그것과 거스리고 그것과 싸워서 싸워서 소위 하늘의 윤리와 하늘의 질서대로 내 삶이 나타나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두시기로 작정하신 거룩한 교회가 무엇인지 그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것은 뭐 교회는 이런 것입니다 라고 모토를 걸어놓고 또는 캠페인을 하고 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각자의 소원 속에서 소원 속에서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숨쉬는 동안에 주님 뵈옵기 전이라도 이 땅에서 주의 거룩과 영광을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해 주십시오. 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소원을 붙들고 싸워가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장벽을 허문다고 할 때에 다른 사람이 내, 나를 헤집고 들어와서 내, 내가 쌓아놓은 장벽들을 허물어뜨리면 우리 뭐라 그럽니까? 무례하다. 무례하다. 공격적이다. 강렬하게 저항합니다. 이 장벽들은 우리 안에서 스스로 낮추고 열지 않으면 결코 열릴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열고 어떻게 낮출 수 있겠습니까? 아까 오전의 말씀처럼 우리가 은혜 안에 들어가 있는 자로 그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리하려고 애쓰고 힘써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으로 넘어갑시다. 사 장 십오 절 우리 사전도의 분들 중에서 한 분 읽어주십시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너희에게 어떻게 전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예, 감사합니다. 십칠 절 또 읽어주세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예, 예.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죽은 자들의 어, 부활과 또 부활을, 그 부활을 어, 맞게 되는 부분에 대하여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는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이미 실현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 소위 교회 공동체가 함께 소위 랑데뷰를 해서 일체화되는 어, 그 어, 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주님이 오실 때에 그 일이 이루어질 텐데, 근데 주님이 오실 때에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그 주님께서 영광 중에 오시며 이루어진 천상의 하나님 나라를 이끌고 오시게 될 때에 그 나라와 지금 이 땅에 있는 우리 이 땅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나라에 만나지게 되고 속해지게 되고 접붙임을 당하게 되는 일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어, 이 땅에서 어, 보고 겪는 모든 어, 어, 것들은 우리가 느끼는 불완전함 가운데서 이것이 정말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천상의 어, 총회와 얼마나 연관성이 있을 것인가, 어, 의문이 갈 때가 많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자신의 개인의 구, 개인의 구원에 관해서는 비교적 용감합니다. 주님 오실 때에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어, 그날 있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계시죠? 네. 그런데 주님 오실 때에 우리가 다 함께, 우리 공동체가 다 함께, 이 땅의 교회가 다 함께 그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 오시는 주님을 함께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그림은 우리가 훨씬 약하지 않는가. 그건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집합으로 부르셨는데 개인, 각각 개인을 부르셨지만 우리가 부름을 바꿔보니까 우리가 공동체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집합으로 부르셨는데 우리는 각자 인식하기를 집합의 한 원소인 나 자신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분명히 주님 오실 그때에 우리는 함께 서게 될 것입니다. 예. 제가 간혹 저와 만남이 마지막일 것 같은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꼭 합니다. 주님과 함께 서게 될 때에 제가 지금 당신에게 했던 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분명한 것이 확인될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그 말의 의미를 알든 못하든 또는 마지막이 될 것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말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부분적이고 또 불완전한 지금의 것 속에서 영혼의 것이 함께 공유되고 있으며, 그리고 우리는 그 영혼의 것을 공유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과 함께 만나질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으로서 지금 우리 현장에 있는, 우리 삶의 자리에 있는, 지금 우리가 얼굴을 시선을 마주치고 있는 여기를 그 영혼의 것과 유사하게, 영혼의 것과 같은 수준으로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를 드리는 것, 하나님을 향해서 표현하면 드리는 것, 우리를, 우리 중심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그것을 누려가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의 소위 교회 생활, 거룩한 교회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십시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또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게 될 존재들. 그들이 누굽니까? 네, 주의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네, 교회에서 사이가 나빠진 사람은요, 내가 너와 함께 앉게 될 거라면 난 절대로 거기 안 갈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건 어, 말은 되는데 그 말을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아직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향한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신 후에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으셨고, 그리고 예수를 믿는 신자들은 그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들도 하늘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육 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실 것이니가 아니죠. 네. 앉히시니. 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지금, 우리의 현재의 존재가, 우리의 현재의 존재.